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카멜의 웹캠 WC110 모델인데요. 지금 모니터에 손쉽게 거치한 모습이에요. 이 제품의 장점은 얼굴이 예쁘게 잘 나오는, 색감이 예쁘고 소리가 깔끔하고 뭐 화상회의를 한다든지 면접을 본다든지 방송을 한다든지 요즘은 유튜브라든지 이런 모든 장비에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200만 화소 고화질의 full HD 카메라 그리고 자동 화이트 밸런스 기능 덕분에 피부가 밝게 표현되면서 보정한 것처럼 예쁘게 나오는 얼굴이고요. 마이크가 내장이 되어 있는데 이 마이크에 noise canceling 기능이 추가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별도의 마이크 없이 소리가 깔끔하게 전달돼서 업무용으로도 되게 적합한 제품이랍니다. 지금 이렇게 거치를 해두고 있는데 이거 지금 USB 꽂기만 하니까 바로 이렇게 실행이 되더라고요. 별도 설치가 필요하지 않아서 손쉽게 연결만 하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피부도 엄청 뽀얗게 나오고 보통 개인 방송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각도 조절이 다양하게 지금 돼서 각도를 다양하게 설정을 할 수 있는 것도 장점 중에 하나고, 모니터에 간단하게 설치되어 있다는 점도 편한 것 같아요. 밑에 나사가 있어서 삼각대를 연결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줌이라든지 이런 거 연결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처음으로 켜봤는데 신기하네요. <laughs>